흑염소 먹는 방법. 흑염소는 많은 영양소가 함유된 고기 종류 중 하나입니다. 특히 흑염소의 고기는 다른 동물의 고기와 비교하여 뛰어난 영양소 함량을 가지고 있어 매우 건강에 좋습니다. 흑염소는 단백질, 철분, 아연, 비타민 비 등의 영양소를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아라키돈산은 특히 높은 농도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흑염소의 효능과 간편하게 흑염소 먹는 방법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라키돈산은 오메가 육 지방산 중 하나로 인체의 필수적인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아라키돈산은 심장 건강, 뇌 건강, 눈 건강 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장 건강 측면에서는 아라키돈산이 혈압을 낮추고 혈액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시켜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 측면에서는 아라키돈산이 뇌세포의 성장과 발달에 필요한 물질로 작용하여 인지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 측면에서는 아라키돈산이 망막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흑염소의 고기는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어 운동선수나 체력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철분 함량도 매우 높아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현대인들이 흑염소 먹는 방법 다양하게 챙겨주는 것인데요. 흑염소 고기는 비타민 비십이 위 다량 섭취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는 에너지 대사와 뇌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입니다. 아라키돈산은 인체에서 생산이 불가능한 필수 지방산이기 때문에 적절한 양의 아라키돈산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흑염소의 아라키돈산 함량이 다른 육류보다 높기 때문에 흑염소 고기를 섭취하는 것은 아라키돈산 섭취량을 높이고 다른 다양한 건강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흑염소의 고기는 지방 함량이 적어 칼로리를 줄이면서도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흑염소 고기는 다른 육류보다 적은 양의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함유하고 있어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산, 포화 지방산 등의 유해한 지방 성분이 거의 없으므로 혈압 조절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특유의 누린내 때문에 흑염소 먹는 방법 부담스러울 때는 흑염소 진액을 드시면 좋은데요. 강복자 흑염소진액은 지리산 농장에서 자연 방목으로 키우는 흑염소 중 에너지가 넘치는 암컷과 수컷을 골라 추출하여 영양이 풍부합니다. 자연 방목이기 때문에 인체에 유해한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아서 흑염소 먹는 방법 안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암컷 흑염소는 크기가 작지만 육질이 부드럽고 냄새가 적어 고가에 귀하게 취급되는데, 이러한 암컷 흑염소를 진액으로 담아 냄새 없이 부드럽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또한 한약재가 들어있지 않아 간이 약하거나 위가 약해도 상관없이 먹을 수 있으며 흑마늘, 브로콜리, 양배추, 오미자 등의 과채 수분이 숙성되어 풍부한 영양을 자랑합니다. 특히 음식 섭취에 민감한 임산부와 운동선수의 영양관리를 도울 수 있습니다. 영양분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한 저온 숙성 과정은 두 배의 시간이 걸리지만 흑염소진액의 영양분을 위해 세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지커팅 처리로 팩이 쉽게 개봉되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물이나 정제수를 넣지 않고 흑염소 추출물을 진하게 담아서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 좋습니다. 처음에는 일일 한 포를 섭취하고 적응 기간 이후에는 일일 일에서 두 포를 섭취해주세요. 흑염소 먹는 방법 이제 쉽고 간편하게 강복자 흑염소진액으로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건강이재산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